나는 믿습니다. 부활의 주님을 믿습니다. 이 얼마나 강력한 표현입니까? 수천 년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 인물이었다는 이 믿음에 그들의 삶을 맡겼습니다. 왜냐고요? 그것은 이 믿음이 그들의 삶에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입니다. 오늘날도 똑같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면 변화를 받습니다.
그는 가치 있고 목적 있는 삶의 근원이 되십니다. 불화가 있는 곳에 화평을 만들어내십니다.
세상 풍파 몰려닥쳐도 내 맘속에 노래 있네. 내 맘속에 들리는 음성 주님이 주신 귀한 노래. 내 맘속에 들리는 음성 주님이 주신 귀한 노래. 거칠은 인생 지나갈 때 험산 줄령 넘어갈 때에 내 맘속에 들리는 음성 주님이 주신 귀한 노래.
주님은 노래를 주셨고 그 노래가 항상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.
그 노래는 말구유에서 탄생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. 베들레헴의 말구유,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처럼 순수한 노래, 사랑스런 노래였습니다.
몇몇 사람들은 그것을 무시하려 했습니다. 그들은 노래란 없다, 존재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. 또 다른 사람들은 그 노래를 바꾸려고 했습니다. 그들은 노래 부르는 것을 중지시킬 법을 만들었습니다. 군대는 노래 부르는 자들을 핍박했습니다. 그들은 그 노래 부르는 자들을 죽였습니다. 그들은 그 노래에 격분하여 소리쳤습니다. 그들은 그 노래를 없애려고 애썼습니다. 결국 그들은 노래를 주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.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. 자, 봐라. 자기가 자신을 구원하겠지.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.
내 맘속에 늘 들리는 음성 영원토록 그치지 않네. 내 맘속에 들리는 음성 주님이 주신 귀한 노래 들으라. 주가 주신 음성 영원토록 그치지 않네. 내 맘속에 들리는 음성 주님이 주신 귀한 노래 내 맘속에 들리는 음성 주님이 주신 귀한 노래.
이 예수님의 노래 얼마나 아름다운 노래인지, 그들이 누구든지 그들의 필요가 무엇이든지 간에 주님은 역사하십니다. 오늘도 바로 이 시간에도 만유의 주재이신 주님을 찬양합시다. 주가 행하셨던 일을, 주가 지금 행하시고 있는 일을, 또 우리의 소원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께 찬양을 드립시다.